안녕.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제가 구독자 1만 명이 되면은 Q&A 영상을 찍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Q&A 영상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일단 1만 명이 되자마자 인스타그램으로 질문을 받아서 좀 중복되는 질문들을 추려서 받았고요. 여기 이렇게 다 제가 미리 답변을 다 써왔어요. 하나씩 읽으면서 답변해볼게요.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그리고 정말 축하드려요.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첫 영상을 이번 연도 1월 3일에 올렸어요. 보헤미안서울 영상이 첫 번째 영상입니다. 그 영상 지금 다시 보라고 하면 못 보겠더라고요. 너무 애가 <laughs> 너무 웃기더라고요. 유튜브 하게 된 계기. 사실 유튜브 하라는 말을 정말 예전부터 많이 들었어요. 근데 다니던 직장에서 제가 체력적으로 너무 부족해가지고 일하다가 한번 쓰러지고 이제 병원에서는 일을 당분간은 쉬라고 해서 1년 정도 쉬게 되었는데 집에만 있으니까 너무 무기력하고 너무 제 시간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이때다 싶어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채널명 이유. 제가 이름이 혜원이라서 거의 모든 친구들이 별명처럼 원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그 원이랑 제가 고등학생 때부터 정말 오래 알바를 하고 지금도 진짜 애정하는 브랜드인 에뛰드하우스에서 하우스를 따와가지고 원니하우스로 지었습니다. 이거 정말 받아보고 싶었던 질문이에요. 제가 채널명을 되게 제가 좋아하는 채널명이라서 애정이 있는 채널명입니다. 구독자 애칭 지으실 의향 있으신지요? 누가 뭐래도 전 숨은 원희님 찐팬이에요. 저는 전부터 생각 중인 게 아무래도 제가 채널명을 에뛰드하우스에서 따왔잖아요. 그래서 공주님으로 너무 하고 싶었었어요. 그리고 제가 공주님이란 호칭을 정말 정말 좋아하기도 하고 여러분들 의견 어떠신가요? 뭔가 더 좋은 의견이 있으시다면은 댓글로 적어주세요. 같이 구독자 애칭 한번 정해볼까요? <laughs> 룩북 찍으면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브랜드 있으신가요? 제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나온 브랜드가 있죠? 아무래도 쓰리타임즈가 제 최애 브랜드인 것 같아요. 일단 가장 저한테 잘 어울리는 느낌이고 찍었을 때 그래서 결과물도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뭔가 쓰리타임즈만의 무드가 너무너무 제 취향 그 자체입니다. 네.
원희님의 최애 착장은 어떤 걸까요? 이거 진짜 정말 많이 고민했는데 진짜 딱 하나만 뽑아야 된다고 하면은 쓰리타임즈 로지 세트를 뽑을 것 같아요. 제가 룩북을 맨날 찍다 보니까 옷이 진짜 정말 많은데 뭔가 제일 예쁘고 싶을 때 입는 옷이 항상 이거더라고요. 진짜 디자인, 소재 다 완벽한 옷이고 진짜 한두 번 입어도 정말 많이 입는 건데 이건 네다섯 번 정도 입은 것 같아요. 제 최애 옷입니다. 추천. 진짜 추천. 하얀색도 너무 가지고 싶어요. 과거 사진 하나만 올려주실 수 있나요? 학창시절도 좋습니다. 이거는 제가 편집으로 이렇게 띄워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사진은 어릴 때부터 풀뱅을 유지하던 원희 아기 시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까만 옷을 입고 있는 것도 지금이랑 똑같네요. 그리고 이거는 고딩 때 핫도그를 먹고 있는 접니다. 스타일 변화가 거의 아기 때부터 없지 않나요? <laughs> 진짜 한결같은 스타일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언니라고 불러도 될까요? 완전 됩니다. 제가 사실 언니라는 말을 들을 기회가 잘 없어서 좀 익숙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다들 자연스럽게 언니라고 부르고 계셔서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아요. 얼마든지 부르셔도 됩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원희님 무슨 학과예요? 제가 아무래도 룩북을 찍는 패션 유튜버다 보니까 패션 쪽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은데 저는 메이크업과를 나왔습니다. 조금 반전인가요? 뭔가 네, 여튼 그렇습니다. 원희 언니 본업이 궁금합니다. 저는 현재 유튜브만 하고 있고 일을 할 때는 메이크업과를 나와서 백화점 뷰티 브랜드에서 근무를 했었어요. 그 브랜드가 이제 향수도 나오는 브랜드고 제가 전부터 향수에 정말 관심이 많았어서 향수 영상도 준비할 예정이니까 기대해주세요. 전 백화점 직원의 설명 솜씨를 한번 뽐내보겠습니다. 네. <laughs> 앞으로의 진로. 일단 1년 동안 최대한 유튜브에 힘을 써서 제가 생각한 목표치를 달성을 한다면 유튜버로 완전 직업을 굳힐 생각이고, 제가 생각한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다면 다시 뷰티 브랜드에서 근무를 할 계획이에요. 그러니까 더 열심히 하겠죠? 네. <laughs> 유튜브 영상에 왜 얼굴은 안 나오나요? 이 질문 진짜 많았는데 제가 최근 브이로그에서 얼굴을 잠깐 보여드리긴 했잖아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카메라랑 낯을 진짜 많이 가려서 얼굴까지 신경을 쓰게 되면은 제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아서 얼굴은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가끔 브이로그에서 점점 비추도록 할게요. 되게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질문도 진짜 많았는데 원희님 메이크업 영상으로 보고 싶어요. Get ready with me 찍으실 계획 없나요? 일단 계획부터 말씀드리자면 메이크업 영상이나 Get ready with me 영상은 찍을 계획이 아예 없습니다. 제가 메이크업과를 나왔다 보니까 이제 메이크업 영상을 찍게 되면은 완벽하게 찍어야겠다는 강박이 되게 심해질 것 같아요. 뭔가 내 전공이니까 그래도 잘해야지 그런 것도 있고, 이제 구도 같은 것도 제가 룩북을 찍는 건 이제 어느 정도 적응이 돼서 좀 쉽게 촬영을 할 수가 있는데, 그건 이제 눈도 찍어야 되고 입도 찍어야 되고 뭔가 구도 같은 것도 다시 다 생각을 해야 되고, 무튼 제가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것 같아서 그런 류의 영상은 찍을 계획이 진짜 아예 없습니다. 네. 대신 화장품 소개 영상에서 어떤 화장품으로 어떻게 화장을 하는지는 설명을 다 했어요. 그래서 그걸로 참고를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올렸을 때 뭐 발랐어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대부분 다 답장을 해드려요. 네, 그렇습니다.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제 계획은 이렇게 됐네요. 그리고 이제 제일 많았던 질문이에요. 다이어트나 관리하시는 팁 있는지 궁금해요. 진짜 이거는 유튜브 영상 올릴 때마다도 항상 달렸던 질문이고 Q&A 영상에서도 이 질문이 1등이었어요. 일단 저는 다이어트는 하지 않아요. 근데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보다 적게 먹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위가 엄청 약한 편이라서 조금만 과식해도 바로 탈이 나고 조금만 스트레스를 받아도 바로 위염으로 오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절대 배부르게 먹지 않고 정말 진짜 소식하는 편이에요. 대충 양을 설명을 드리면은 라면은 반 개 정도 먹는 것 같고, 치킨은 BBQ 황금 올리브 기준으로 치면은 2조각, 베이글도 반 개 정도 먹고, 피자도 2조각? 여튼 그런 식으로 되게 적게 먹어요. 그래서 뭔가 몸매를 이렇게 마른 상태로 유지할 수 있는 것 같고, 친구들이 저 먹는 거 보고 찍먹을 한다고 표현할 정도로 정말 소식하는 편입니다. 배부른 느낌 자체를 진짜 좋아하질 않아요. 그리고 또 혹시나 해서, 정말 혹시나 해서 덧붙이는 건데, 제가 거식증을 앓고 있는 거는 진짜 절대 아닙니다. 저 먹는 거에 진짜 진심인 여자고, 브이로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진짜 먹는 거 진짜 좋아해요. 적게 먹으니까 더 맛있는 걸 먹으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따로 운동 같은 것도 하지 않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언니 쉬거나 약속 없는 날에 뭐 하면서 지내시나요? 취미라든지 그런 게 있으신지 궁금해요. 이제 약속이 없는 날에는 촬영이나 편집을 하고 있어요. 촬영이나 편집도 다 끝난 날에는 엄마랑 마트에 가서 장을 본다든지 아니면은 산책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롤? 롤도 가끔 하는데 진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안 한 지 꽤 됐습니다. 왜 제가 저는 브론즈인지 정말 모르겠어요. 나중에 같이 롤 하실 분 혹시 있으신가요? 연락주세요. <laughs> 직업, 현재 하는 일이 무엇인가요? 룩북 찍을 때 누가 찍어주시나요? 옷 관리, 옷장이 궁금해요. 현재 하는 일은 유튜브인데 유튜버라고 더 당당히 말할 수 있도록 성장하고 싶어요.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룩북은 보통 제가 삼각대를 놓고 혼자 찍고 이제 움직이는 부분 있잖아요. 뭔가 카메라가 움직인다든지 아니면 전체를 찍는다든지 하는 부분은 엄마가 찍어주시는 건데 정말 잘 찍으시지 않나요? 소질이 있으시지 않나요? <laughs> 옷 관리는 진짜 별거 없고 옷걸이에 걸어서 보관을 하고 옷걸이 정보도 제가 더보기에 써놓도록 할게요. 옷장 영상은 제가 너무 찍고 싶은데 지금 옷장이 저한테 살려달라고 하고 있어서 조금 정리가 되면은 꼭 찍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약속. 무채색 룩에 빠진 지 얼마나 되셨나요? 원희님이랑 너무 찰떡이에요. 이거는 사실 진짜 아무도 안 믿으시겠지만 어렸을 때 저는 진짜 완전 유교걸이었어요. 파인 거, 짧은 거 절대 안 입고. 근데 그러다가 미스치프라는 브랜드를 알게 되었는데 18년도에 알게 되었어요. 근데 입어보니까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친구들도 엄청 칭찬을 많이 해주고 그래서 그때부터 이런 스타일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미스치프걸 사진도 이렇게 조금 띄워드릴게요. 어떤가요? 지금이랑 스타일이 거의 똑같죠? 지금도? 원희님 자세한 이상형 궁금해요. 저는 이상형이 진짜 정말 확고한 편이라서 말하려면 최소 5시간은 필요해요. 근데 짧고 굵게 말하자면 일단 옷을 잘 입어야 돼요. 조던이랑 스투시가 잘 어울렸으면 좋겠고 신발 잘 아는 사람 너무 좋고 머리는 무조건 흑발이어야 돼요. 염색모 진짜 싫어합니다. 그리고 향수는 무조건 러쉬 더티 스프레이를 뿌려야 되고 성격은 제가 무뚝뚝한 편이라서 상대방은 애교 있는 스타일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데 제가 유튜브 하는 거나 제 옷 입는 스타일을 무조건적으로 존중해줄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뭔가 노출이 있네, 뭐 어쩌네 저쩌네 이러는 스타일은 정말 최악인 것 같습니다. 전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저랑.
생년월일, 그리고 자주 출몰하는 지역. 생년월일은 00년도 7월 13일이고 자주 출몰하는 지역은 홍대입니다. 아무래도 스타일이 조금 튀는 편이라서 홍대가 아니면 조금 부끄러울 때가 있더라고요. 뭔지 아시죠? <laughs> 사회적 자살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원희님 MBTI 알려주세요. 제 MBTI는 ESTJ랑 ISTJ가 나오고요. E랑 I가 반반인데 나머지는 완전 확고한 편이에요. 그리고 덧붙이자면은 좋아하는 MBTI도 있는데 ENFP입니다. 제 주변 친구들이 다 ENFP고 뭔가 저 사람 좀 귀엽네? 좀 마음에 드네? 하면은 다 ENFP더라고요. 네, ENFP 자석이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습니다. 다 친해지고 보면은 다 ENFP예요. <laughs> 집 구경 룸투어 영상 찍으실 생각 있으신가요? 플리즈. 당연히 있는데 아직은 너무 제 방이 어수선하는 것 같아가지고 가구 배치도 좀 바꾸고 좀 뭔가 더 정리를 확실하게 해서 한번 찍어보려고요. 방도 가끔 보시면 아시겠지만 완전 무채색입니다. 되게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실 것 같은데 더 좋아하실 수 있게 예쁘게 꾸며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게요. 영상에서 보통 2입, 많으면은 4입 정도 먹는 것 같은데 배는 안 고픈지. 저는 영상 찍고 당연히 더 먹겠다고 생각할 줄 알고 티가 안 날 줄 알았어요. 티가 나나 봐요? <laughs> 배는 안 고픕니다. 네. 요즘 최애곡. 요즘 헤이즈님의 End July를 매일 듣고 있어요. 진짜 너무너무 좋고 뭔가 7월의 캐롤 같은 느낌? 항상 그걸 들으면서 준비를 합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좋아하는 과일. 저는 과즙이 엄청 많은 과일을 좋아해요. 뭔가 망고, 멜론, 수박, 물복 이런 거? 뭔가 먹으면은 과즙이 쩍 하고 나오는 과일들 있잖아요. 그런 걸 되게 좋아하는데 요즘엔 체리가 또 그렇게 좋네요. 체리 디저트 너무 좋아요. 고향이 어디신가요? 고향은 서울입니다. 강남 차병원 출신이에요. 차병원 출신이신 분? <laughs> 저 너무 TMI 아닌가요? 솔직히 저는 이 영상을 찍으면서 좀 너무 힘들어요. 원희님, 네일 하실 때 항상 연장하시는 건가요? 이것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다 제 손톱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덧붙이자면은 네일 손민수도 언제든지 환영이니까 얼마든지 하셔도 돼요. 제 네일 디자인 사진 같은 거 insta에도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그거 가지고 가셔서 손민수 하셔도 됩니다. 저는 언제나 환영이에요. 손민수를 너무 좋아해서.
네, 이렇게 해서 중복되는 질문들을 걸러서 열심히 답변을 해보았는데요. 좀 저에 대한 궁금증이 풀리셨을까요? 너무 지금 지루하실까봐 걱정이 되고 너무너무 TMI를 혼자 말하는 것 같아서 사실 제가 바나나 푸딩을 포장을 해와가지고 먹으면서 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보기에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찍었는데 다시 찍어도 똑같은 것 같네요. 여튼 1만 구독자 진짜 너무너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일 최근 브이로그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진짜 요즘 여러분들한테 너무너무 좋은 영향을 받고 있어요. 진짜 너무 안 좋은 일이 있거나 기분이 좋지 않은 일이 있어도 아, 나는 이제 10,000명이나 날 사랑해주는 사람이 있다, 이런 생각으로 버티고 더 힘을 내고 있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 또 다시 드리고 싶었고요. 다음 Q&A 때 뭔가 더 다른 질문들도 받아보도록 할게요. 뭔가 저에 대한 정보는 이 영상에 모두 담긴 것 같은데 여튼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10,000명 구독자 진짜 감사드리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쳐볼게요. 안녕!